10절로 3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로 3장 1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 자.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을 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엄청나게 많은 눈 가운데 교회를 찾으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쉽지 않는 길이죠. 오늘 장로님들, 또 집사님들 나오셔가지고 교회 앞에 눈을 열심히 채워주셨는데 정말 쉽지 않게 눈을 또 채워주셨습니다. 사람이 채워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우리 집사님이 굴삭기를 가지고 잘 채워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부엌에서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고 오시느라 수고하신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연말이 되면 늘 이 가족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리고 연말이 되면 가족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은 TV와 방송을 통해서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가족이란 무엇일까? 엄마와 아빠로 구성되어 있는 일반적인 가족, 그리고 자녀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런 일반적인 가족, 오늘날에 있는 많은 가족들은 핵가족이라고 부르는 이런 일반적인 가족입니다. 부모와 자식만이 살고 있는 가족인 거죠. 반면에 예전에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많게는 4대가 함께 살았습니다. 이런 것을 대가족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대가족이든 그리고 이 핵가족이든 어떤 가족이든 간에 우리는 가족이 무엇일까라고 물어보면 가족은 이런 것입니다라고 수많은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꼭 가족이 그런 범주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란 무엇일까라고 질문하면 사람들은 가족의 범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가족 안에 있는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 가족이라는 그 구성 안에 있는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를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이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이름을 가지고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성탄의 기쁨을 맞이하는 계절들을 보내고 있는데, 정작 우리가 예수는 누구인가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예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해야 할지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쉽게 했고, 특별히 성탄절이 다가오면 성탄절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너무 쉽게 외치고 살았는데, 실질적으로 그렇다면 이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는 누구인가? 성탄은 무엇인가? 예수는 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태어났는가를 묻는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의미를 생각하고 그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먼저 우리는 오늘 파격적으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선포를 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에게 있어서 그는 우리에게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고 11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라는 말로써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형제이다라고 선포했다는 겁니다. 사실 교회 다니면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로마서 8장 15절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라는 말을 가지고 삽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고백하는 것처럼 주기도문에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버지를 이야기하고 산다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제 나는 이제 너희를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시고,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형제라고 이야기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색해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큰아들이고 우리가 둘째 아들입니다. 이렇게 교회에서 이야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혹여 저 목사는 이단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도 너무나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늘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면서도 이 개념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분명히 뭐라고 얘기했냐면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즉 그분은 우리의 형제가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할 때마다 무엇을 생각하냐면 그분은 우리의 형제가 되셨다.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의 맏아들의 탄생임을 기뻐하고 우리의 형제의 탄생을 기뻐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형제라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부분들 중에 개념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 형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비록 부르지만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은 양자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친생 독자라는 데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있어서는 아들은 유일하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무엇을 주셨냐면 양자의 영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에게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없었으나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음으로 해서 비로소 우리가 무엇이 됐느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즉 드디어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생긴 겁니다. 하지만 구분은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우리는 양자의 영을 입어서 입양된 아이들이 됩니다. 물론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구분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독생자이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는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말을 오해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 한 형제이면, 그리고 우리가 똑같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면 우리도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물 위를 걸을 수 있고 우리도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선포를 통해서 수많은 기적을 행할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런 것을 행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아바 아버지가 되지 않았기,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아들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냐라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만의 착각인 겁니다. 우리는 양자의 영으로 입양이 되었지만 예수님과 구분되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가지신 그 독특한 근본 하나님과 같은 본체이셨으나 동등됨을 취함을 여기지 않으신 그런 분이셨고, 우리는 원래 돌감람나무 같은 존재들이었는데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그런 가지 같은 존재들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매는 같은 열매를 맺지만 능력은 우리와 그의 능력은 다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모든 능력을 우리도 행할 수 있다. 이런 것은 사실 잘못된 생각인 거죠. 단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이제 예수님을 우리의 아들로 큰 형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부여됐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우리의 형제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사실 이 말은 전혀 새로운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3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나옵니다. 족보가 쭉 나오는데 예수님이 어디서부터 태어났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쭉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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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마지막 누가복음 3장 38절에는 제일 마지막 꼭대기에 예수님의 꼭대기에는 아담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담으로부터 인류가 모두 다 시작되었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의 그 아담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누가복음 3장 38절에서는 거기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담의 위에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즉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든 사람들이 한 형제임을 고백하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이렇게 한 형제 되는 것이 과거에 없었던 일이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일이었고 이제 이것이 비로소 회복되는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집 나간 아들이 나중에 아버지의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와 관계가 회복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아버지와 관계가 회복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느냐, 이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관계가 회복되어진, 예수를 통해서 회복되어진 그런 모습 가운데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독생자와 양자는 다른 것이지만 모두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 양자된 우리들은 무엇이 필요하느냐? 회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회개라고 이야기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돌이켜나가는 이 은혜가 있지 않고서는, 특별히 이 맏아들 되신 예수님의 그 구속, 구원됨이 있지 않고서는 우리는 회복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대해서 대속했다라고 우리는 늘 이야기합니다. 그 대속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대신 대가를 치러 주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대신 돈을 주고 샀다라는 의미가 그 대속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인질극을 벌이면서 인질에 대해서 인질범들이 하는 행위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그 인질의 몸값을 지불하라라는 것입니다. 대부분 그의 인질의 몸값을 지불하라고 인질범들은 인질을 잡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그 인질을 살리기 위해서 몸값을 지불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 인질의 몸값을 지불하는 그런 인질의 몸값을 지불하는 행위인데, 이 사단이 우리의 이 죄 때문에 죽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있어서 이 죽음, 사망을 가지고 우리를 인질로 삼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통해서 무엇을 하셨느냐? 대속하셨고 그 대속의 피값으로 우리를 드디어 형제로 회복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형제 되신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그가 우리를 위해서 가장 큰 희생을 치렀다라는 말이 됩니다. 예수님이 오늘 성육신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히브리서 2장부터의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계속 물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성육신했는가? 왜 육체를 입었어야 했는가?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나님으로서 대가를 치러주면 안 되는가? 하나님으로 대신 치러주면 안 되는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물어볼 때 그 성육신은 왜 해야 되는가? 왜 인간의 육신을 굳이 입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오늘 우리의 형제 되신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회복을 위해서 성육신이 필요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절의 말씀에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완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영광에 들어가게 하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성육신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죄 가운데서 죽어야 될 존재들이었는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죄의 값을 치러주는 것이었고, 이 사망에 대한 이 죄의 값을 치러주는 유일한 방법은 이 땅에 존재할 수가 없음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아들로 독생자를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예수를 독생자로 삼으셔서 이 땅에 보내셨고 인간의 몸으로 대신 죄값을 치러주는 이 일들을 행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철저하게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형제된 그 몸으로 입고 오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11절부터 13절의 이야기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다라고 표현하면서 다 한 근원에 났지만 이 근원에서 난 자들이 거룩하지 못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거룩하지 못한 상태에 있는 이들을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성육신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성육신하고 난 후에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심으로 인해서 비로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근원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회복을 위한 조건이 이루어졌다, 만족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한 것도 고난받은 것도 다 대부분 무엇을 위하냐면 우리를 위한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50년대와 60년대 그리고 70년대를 지나면서 우리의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가 있었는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 우리의 부모님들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우리를 잘 키워주셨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가정 안에는 우리의 부모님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가정 안에는 대부분 다 희생을 위해서 한 사람은 꼭 헌신당했어야 했습니다. 어떤 때는 큰아들을 위해서 둘째와 셋째가 헌신을 당했어야 했고, 어떤 때는 둘째와 셋째, 그 다음 자녀들을 위해서 큰아들과 큰딸이 헌신을 요구받았던 시기가 언제냐면 우리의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 집안에서는 대부분 다 보면 한 사람의 가슴 아픈 손가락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큰 딸이 헌신해서 둘째와 셋째 그리고 아들들을 키워 집이 있는가 하면 한 아들을 희생함으로 해서 그 아들을 통해서 집안을 세운 그런 가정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다 무엇이냐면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그러한 희생과 대가가 있지 않고서는 도저히 그 가정을 세울 수가 없고 그 집안을 세울 수가 없고 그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우리는 우리의 가슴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녀들 중에 하나를 희생하고 헌신해서 그 일들을 치렀다는 것입니다. 이 희생을 치렀던 부모의 입장에 선 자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대해서 모두 다 공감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예수를 성육신하게 하셨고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예수를 고난받게 하셨는가, 우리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아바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고백했을 때 그 고백은 예수님의 처절한 몸부림일 뿐만 아니라 그 고백을 들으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분은 하나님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모든 상황을 앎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인 독생자를 헌신시켜야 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은 누가 제일 잘 알고 있냐면 아버지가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피눈물을 흘렸을지, 자식이 못 박혀 죽으면서 어찌하여 나를 버렸냐고 이야기하는 그 외침에 얼마나 고통스러워했을지 우리는 이루 상상할 수는 없습니다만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희생시켰고 우리의 딸을 희생시켜서 가정을 세웠던 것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지 우리는 대강 상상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무엇을 했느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통해서 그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구원의 창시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무후무한 일들을 그분이 행하셨고 이전에도 있지 않고 이후에도 있지 않을 그 유일한 일들을 예수님께서 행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됐느냐? 이제 회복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외쳤지만 그 외침 가운데서도 여전히 아버지의 뜻이라면 이라고 순종했던 그분 때문에, 그분의 육신의 성육신과 그분의 육신의 고난 때문에 우리는 비로소 대가를 치르면서 회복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그분이 우리의 형제 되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형제 되신 분이셨고 우리의 형제로서 마치 우리가 우리 집안에서 한 자녀의 희생을 통해서 다른 형제들이 공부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분의 십자가의 못 박힘을 통해서, 죽으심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무엇을 누릴 수 있었냐면 지금의 회복과 지금의 평화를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정 안에서 한 형제가 한 가정이 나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했다면 나머지 형제들은 그 자녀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감사하다, 고맙다라고 이야기하고 고개 숙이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그런 것처럼 성경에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무엇을 이야기하든 간에 나는 이 땅에서 죽는 것도 유익하다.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나의 죽음도 유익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몸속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일을 위해서 나의 죽음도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성육신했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가 나를 위해서 고난받았던 그 은혜를 기억한다면 나는 그 그리스도가 내 몸 안에서 드러나는 것, 내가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것이 내 형제와 내 자매의 피땀으로 서 있는 것처럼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것은, 내가 호흡하고 자유하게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그리스도의 그 고난 때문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내 몸에서는 내 영광이 드러날 때마다 그의 영광이 함께 드러나기 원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할 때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하는 가운데 무엇이 반드시 있어야 되냐면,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이는 내 안에 사는 것이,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니 내 몸에 그리스도의 존귀가 드러나기 위해서 내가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탄절이 찾아오면 깊이 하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묵상하지 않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은 대부분 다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누군가의 손에 선물을 쥐어줄 것을 이야기합니다. 누군가의 손에 선물을 쥐어줄 것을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손에 누군가가 선물을 쥐어주고 선물을 줄 것을 기대하고 사는 것이 이 시대가 되었습니다. 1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가운데 있으면서 1년을 수고했다라고 이야기하고 1년간 고생을 서로 치하하는 가운데 무엇이 사라졌냐면 정작 그가 나를 칭찬해주고 내가 그를 칭찬하는 것은 있지만 예수를 칭찬하고 예수를 기념하고 예수를 묵상하는 것은 사라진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시대를 사는 것은 비록 세상 사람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도 이 땅에서 내 몸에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내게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고백했던 이런 고백이 사라진 지는 너무나 오래되었습니다.
우리들도 성탄절이 되면 누구에게 선물을 줄까를 고민하지 예수님의 그 구원의 창시자 되신 그 깊은 성육신과 고난의 의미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시기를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생각하기보다는 우리의 즐거움을 추구하기에, 우리의 계획을 마무리 짓기에, 우리의 계획을 세우기에 더 급급한 연말과 연시를 보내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이 성탄절을 기념하고 있는지, 우리는 예수의 탄생을 보면서 무엇을 보고 있는지를 깊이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것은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을 떠나서 성탄절이 되어서 나의 즐거움과 나의 기쁨을 추구하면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지 않는, 묵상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돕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돕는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이야기로 우리 함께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2장 18절의 말씀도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님은 신성을 가졌기 때문에 고통 없이 십자가를 지신 것 아닙니까? 예수님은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골고다의 길을 걸으면서 채찍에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언제든지 아픔 없이 두통 주사를 맞는 것처럼 고통이 없는 가운데 지낸 것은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고난의 길을 걸으실 때, 십자가의 길을 걸으실 때는 철저하게 인간의 모습으로 걸으셨습니다. 철저하게 신성을 배제한 인성의 모습으로, 인간된 예수의 모습으로 걸었다는 겁니다. 그가 만약 정말 신성이 있었다면 그가 지고 왔던 십자가는 무겁지 않았을 겁니다. 무겁지 않는 십자가를 굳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맡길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구레네 시몬에게 맡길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의 십자가를 지면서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정말 그것을 지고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그의 고난은 인간의 모습으로 철저하게 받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떻게 이 십자가를 묵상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그런 예수님은 그런 끔찍한 고난 가운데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체험하시기 위해서 그런 고난을 경험했던 그분은 지금도 우리를 돕기 위해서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의 말씀에도 뭐라고 나왔냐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분은 지금도 우리를 돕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주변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요구가 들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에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너와 동일한 모든 것을 체험했고 네가 당한 그 고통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기에 내가 너에 대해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오늘날의 국가의 상황 가운데서 고통당했던 사람들의 소리를 최근에 듣고 있습니다. 10월 29일 날 이태원에 있어서 자식을 떠나보냈던 부모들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당신들이 우리의 고통을 아십니까? 당신들은 어찌하여 우리의 고통을 무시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그 고통에 대한 그들의 외침을 우리는 너무나 잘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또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을 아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하나님은 우리와 다른 곳에 계신 것이 아닙니까? 우리 함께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이야기하시냐면 지금도 우리를 돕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돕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탄절이 다가올 때 다가와서 성탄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예수의 탄생을 기억하는 이때에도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무엇을 하냐면 우리를 돕기 위해서 지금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셨고 또 우리 함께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심으로 해서 우리의 필요를 때를 따라 돕는 그 필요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셨고 당신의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양자로 부르셨고 형제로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를 버리고 잊어버렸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경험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을 맞이하는 저희들은 다시 한번 이 은혜를 회복해 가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를 다시 되찾아가기를 원합니다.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를 바라보는 데 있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했던 그 맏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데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이 성탄절의 주인인 것처럼 행사하고 삽니다. 하지만 우리만이라도 우리가 성탄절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탄절의 주인인 것을, 예수님의 성탄절의 주인인 것을 기억하면서 고통스러워했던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셨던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해하고 그리고 기꺼이 우리의 맏아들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고난을 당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